언니! 지금 우진 씨랑 제니.
야, 너 지금 립스틱 묻히고 들어오는 거야? 아, 진짜. 아, 이거 맞고 다녀?
내가 그럴 사람이야?
그럼 상처는 뭐야? 누구랑 싸웠어?
알 거 없어.
아, 상관은 안 하겠지만 나중에 합의 소리 나오게 하지 마라.
여보, 산출 좀.
지금 그게 중요해? 당신 뭐하고 다니는 거야 지금?
그게 이거 도전도 되는 초소형 카메라예요. 이거 당신 서재에서 발견했어요. 이게 왜 거기서 나오는 건데요?
이게 내 서재에서 발견됐다고?
네. 아는 거 아니었어요?
몰라.
그럼 그 서랍장에 있던 기록물들은 다 뭔데요? 저번에 보였던 것들이 왜 지금은 없는데요?
당신 지금 날 의심하는 거야? 어? 그 단순 상담 기록지라고. 그래서 개인정보니까 더 못 보게 하는 거잖아 내가.
그럼 그게 다 지금은 어디 있는데요?
내가 그것까지 너한테 다 얘기해줘야 돼? 어? 내 와이프가 남의 집 남편이랑 바람피고 있는 이 상황에서?
설명해요, 이게 뭔지. 왜 설명을 안 하는 건데요? 여보.
딴 핑계 대지 마. 사람들 눈에 띄지 말고 네 행동이나 조심해. 한 번만 더 그 새끼 만나면 나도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. 알아들어?
아우 진짜 내 인내심 좀 테스트하지 마. 씨. 참 그리고 이번 주는 계속 관계하는 거 맞지? 나 씻고 올게.